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엄한 국민의 선택. 오늘 뉴스데스크는 한 시간 앞당겨서 새 정치를 요구한 사 일오 총선 결과와 국민의 바람, 향후 정국 등을 두 시간 특집으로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제 밤새 지켜보신 대로 이번 총선으로 열린우리당이 국회 과반수를 차지 십육 년 만에 여대 야소 국회가 탄생했습니다. 먼저 성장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백구십구 석 가운데 백오십이 석. 열린우리당은 수도권과 호남, 충청에서 압승을 거두며 과반 의석을 차지한 거대 여당으로 거듭났습니다. 지난 십삼 대 국회 이후 십육 년 만에 여대 야소 국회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의회를 장악했던 한나라당은 원내 제이 당으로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당초 목표였던 개헌 저지선을 넘어 백이십일 석을 확보함으로써 열린우리당과 명실상부한 양당 구도를 이루게 됐습니다. 민주노동당은 십삼 퍼센트의 정당 득표를 발판으로 두 자릿수 당선자를 내며 해방 이후 처음으로 진보정당 원내 진출이라는 숙원을 이뤘습니다. 그러나 의석 아홉 개의 소수당으로 추락한 민주당, 비례대표 일 번 김종필 총재마저 낙선하면서 의석 네 개에 그친 자민련은